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오징어 게임에서는 456억을 노리고 싸우죠. 나는 우리 예산에서 456조를 전략해가지고 국민한테 돌려주는 게임이야. 맞아, 맞아. 우리 예산이 600조야. 알겠죠? 그래서 140조만 쓰고 나머지는 국민한테 돌려주겠다. 그래서 내 월급 안 받는다. 대통령. 판공비 내 돈 가지고 400억 쓰겠다. 나 400억 쓸 판공비는 만들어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렇게 하는데 각자가 예산을 줄이고 줄이면 456조를 위해서 455명이 죽는 거야. 사망하는 거야. 나는 이렇게 안 한다. 맞죠? 456조를 국민한테 주는 거야. 맞죠? 그래서 이거를 국민들한테 456조를 주는 허경영 게임 만들었죠? 대통령 되면 며칠 안에 준다고? 2달 안에. 그러니까 첫 달부터 주긴 주는데 2달 안에 마무리하는 거예요. 2달 안에 무조건 18세 이상은 1억 주죠. 1억. 이게 애들 18세 이상 애 몇 명 데리고 있는 집은 한 5, 6억 들어와. 적습니까? 이제 가계부채를 다 갚게 돼. 대단하죠? 그래서 나는 이 게임을 만들어 가지고 허경영이가 지지율 50% 나오면은 전 국민 18세 이상 1억. 맞죠? 월 얼마요? 150만 원 죽을 때까지 영구적으로. 결혼하면 3억. 애기 낳으면 얼마요? 5천만 원. 요걸 준다 이 말이야. 이거를 보장해 주고도 나라 살림이 남아 돌아가. 왜? 내가 대통령 되고 나면 전 세계에서 이런 거 방부제 좀 안 넣고 우리 식품 만드는 거 좀 도와주세요. 그래? 와서 계약해. 내가 말 한마디 하면 그 식품은 방부제 넣을 이유가 있나 없나? 안 썩어. 내 사진만 주면 돼. 요만한 눈에 안 보이는 사진 식품에 갖다 붙여. 병에다 갖다 붙여. 썩나? 안 썩죠? 또 그런 거 싫어하면은 내가 말로 해버려. 어디 식품 회사는 몇 년도까지의 모든 식품은 부패하지 마라.
이렇게 하면 그냥 그게 이루어지는 거야. 내가 핸드폰도 그렇게 하죠. 몇 년도까지 핸드폰은 싹 어떻게 되라. 그러면 에너지가 빠져버리지. 에너지 들어가라면 들어가지. 봤죠? 실험할 필요 없죠? 그렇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이 돈방석이 아니고 뭡니까? 어마어마한 세계적인 기업들이 그때서야 허경영 연구에 들어가. 허경영을 스티커를 가져가서 자기들 붙여놓고 실험을 해. 야, 이거 놀라운 일이다. 방부제 안 쓰는 식품. 이거 정말 우리 국민 인류의 건강을 위해서 이게 최고다. 맞죠? 그러면 이제 미래 우리 먹거리 산업은 우리 젊은이들이 직장을 갈 수 있는 곳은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뭐요? 생명바이오 산업이 최고야. 그러면 생명바이오 기업들이 나한테 쫓아올까 안 올까? 오지. 그 다음 또 하나가 뭐예요? 문화 콘텐츠. 문화 콘텐츠 사업은 여러분들이 요번에 그걸 나왔죠? 요번에 이 사람들이 넷플릭스 이렇게 쓰는 거야. 어? 근데 이것도 원어가 아니야. 원어는 뭐로 나와 있노? F L I C 뭐야? CKS지. 이게 원래 극장이라는 단어야. 아, 저 영화. 이거를 줄여서 넷플릭스로 FLIX로 미국 애들이 고쳐버린 거야. 원래는 FLICKS야. 이게 쓰기가 불편하니까 영어를 미국 애들이 네트와 플릭스를 이렇게 만들어버렸어. 줄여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정식 영어고 이것도 영어예요. 응? 합성어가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허경영을 봤다가 뭐라고 그래? 응? 엔터, 정치인, 팔리스. 그럼 뭐야? 허경영을 뭐라고 그래? 폴리테이너. 폴리시가 정치잖아. 폴리시를 팔리까지만 하고 엔터테이너 N을 다 빼버려. 팔리테이너, 폴리테이너. 그게 허경영을 최초의 우리나라의 폴리테이너라고 그래. 정치 연예인. 그러니까 두 단어를 합성한 거예요. 그러니까 허경영을 세계에서 최초의 폴리테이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가 합성어를 많이 만들었어. 그리고 유토피아를 뭐라고 그래? 허토피아. 허토피아. 그렇게 이야기하잖아. 많이 만들었지, 그지? 본자를 허본자. 뭐 이런 식으로 허경영이가 만든 신조어가 많아요. 한 10개가 돼. 맞지? 그래서 여기 보면 넷플릭스 부분 1위, 세계 2위도 있을 거 했는데 미국에서 1위, 유럽에서 1위로 또 올라가서, 그러면 이 오징어 게임 때문에 내가 허경영 게임이 덕을 많이 봐, 안 봐? 많이 봤죠? 그래서 내 공약이 알려지는데 지대한 공로를 우리 밑에 있는 직원들이 다 협조해가지고 해냈지. 우리 직원들이 굉장히 다른 정치인들의 그런 홍보 조직하고 비교가 안 돼. 세계적이에요. 세계적이래요. 그래서 나는 요 비교한 거, 이 456명이 하나 돈 456억을 혼자 가져가겠다고 싸우다가 죽는 이 현재 우리나라의 자본주의의 비참한 무한 경쟁이 나와 있어. 그거에서 우리의 어린 시절에 그 우리의 동심의 세계에서 있던 게임을 가지고 요 범인, 요 한 사람을 찾아내는 거야. 거기에 많은 희생자가 오지. 그런데 허경영은 희생자 제로. 모든 사람 다 구해줘. 똑같이 50%만 나오면 1억이야. 또 월 150만 원이야. 그러니까 허경영 대통령 되고 나면 능력 없는 아들 둔 사람은 걱정할 필요 있나? 지 밥벌이는 지가 해야 안 해.
60세를 넘으면 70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1억 원, 출산하면 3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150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